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아차산에 올라왔어요. 서울 완전 근교산이죠. 여기가 서울에서는 가장 정동진이에요. 동쪽에서 굉장히 많이 새해 해돋이보러 많이 오는데, 여기가 쉐라톤 호텔 복이에요. 요게 고구려정이라고 저기 막 이렇게 너털 뭐라 그러지? 너와집? 뭐 촬영장으로 쓰고 그랬던데요. 저기 한강을 두루두루 휘감아서 오면 저게 제1롯데가 저기 있죠. 저 앞에 산들이 대모산, 일자산, 검단산, 이게 휘어졌으니까 저쪽이 예봉산이 되겠네요. 좋죠? 좋습니다. 완전 해피합니다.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 다육집사였습니다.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